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팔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팔월 이십사일 일제는 기해일이라고 해서 돼지의 날입니다. 한로이며 재향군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대화를 할 때는 중립적인 태도로 대화를 이끌어야겠습니다. 자신감도 좋지만 지나치면 오해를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능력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적절한 수입도 있겠으니 마음이 안정되겠습니다. 사적인 감정은 최대한 피해야 나의 이익이 더욱 증가하겠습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라도 가서 마음의 여유를 찾는 시간을 가진다면 컨디션이 더욱 보탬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과 대화를 주의해야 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이 순조롭고 신수도 무난하겠다니 그 점만 신경 쓰시면 좋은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 차례입니다. 결정하기 힘든 사항은 주변과 충분히 의논하여 협의를 하신다면 풀려나가겠습니다. 풀려나가겠습니다. 상대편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쉬워집니다. 빠른 결정은 나에게 그 이익을 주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때입니다. 내일을 위해 일이 끝나면 푹 쉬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부모님의 안부를 물어보고 가족을 살피는 것도 복이 증가하는 한 방법입니다. 오늘은 힘든 결정은 주변 사람과 의논으로 풀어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일이 마무리되면 푹 쉬어주는 것이 내일 더 좋은 운을 가져오는 한 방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해 나가야겠습니다. 겉모습에 치중하는 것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약간의 그 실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지나버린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넘어가 봐야겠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 혼자 바쁜 하루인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야겠습니다. 오늘은 보통의 그런 날입니다. 한 걸음 전진한다고 생각하고 실수 없이 일을 해 나가시기를 바라며 상황에 맞게 행동을 하신다면 그저 무난한 하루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뚜렷한 이유가 없는데 힘이 그야말로 떨어지는 날입니다. 컨디션도 기분도 그저 그런 느낌이겠습니다. 반려자나 연인의 헌신적인 도움이 있으면 좀 나아지긴 하겠습니다. 어수선한 일들은 오늘 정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옳은 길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과감하게 돌아서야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컨디션이 떨어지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주변 일들을 조금씩 정리하고 힘내셔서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루 잘 넘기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에 투자해보는 것이 좋아 보이는 그런 날이라고 하고 봅니다. 긍정적인 시선으로 앞을 바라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작은 친절을 베풀면 나중에 큰 힘으로 돌아올 수도 있겠습니다. 침체되었던 분위기가 살아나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군요. 재물보다는 인간관계에 힘쓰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운이 상승된 그런 날입니다. 부동산에 투자해보는 것도 좋은 하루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작은 친절이 나에게 큰 힘으로 돌아오는 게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을 참으면 모든 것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의욕이 생기는데 기회도 좋은 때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남의 일을 도와주다 보면 나의 그 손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쓸데없이 신경 쓸 사건에 휘말릴 수도 있을지 모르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묵묵히 추진해왔던 일이 그 성과를 얻으니 기분도 좋아지겠습니다. 오늘은 참는 자에게 복이 있는 그런 날입니다. 쓸데없는 일에 괜히 말려들지 않으면 무난하고 좋은 날입니다. 기분 좋게 보내시기를 저 역시 기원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피곤하면 잠시 쉬어가야겠습니다. 꼬인 일은 빨리빨리 털어버릴수록 좋으시겠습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또한 순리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금전은 좋지만 주변 사람과의 그 불화가 예상이 되니 이 점은 좀 유의해야겠습니다. 집안의 일이 어려워도 조금 그 버티다 보면 나아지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꼬이고 힘든 일은 바로 털어버리는 그런 하루가 되셔야겠습니다. 집안일에도 막힘이 있지만 버틴다 보면 다 해결되겠으니 고민되어도 힘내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즐기면서 행해야겠습니다. 버릴 때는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또한 그 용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일의 기초는 하나씩 둘씩 다져나가야겠습니다. 심기일전하고 도전하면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멀어져 있던 사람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평범한 하루입니다. 새로운 일을 계획했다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잘 다져 시작하는 것이 좋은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에게 오래간만에 소식을 들으니 반가운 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운이 상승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걱정은 접어두고 구상하던 일을 실행에 옮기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주변의 직원을 무시하지 말고 새겨들으면 <clears throat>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재물을 많이 얻는 것보다는 신용을 쌓는 그런 하루가 돼야 하겠습니다. 여행이나 출장도 나쁘지 않겠으니 계획하여도 좋으시겠습니다. 오늘은 운이 상승된 날입니다. 재물에 관심을 두는 것보다 더욱 큰 이익을 위해 신용을 쌓아가면서 하루 보내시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계획한 일이 신기하게 풀려나간다. 어제의 일을 되새기고 오늘 일은 매듭짓도록 해야겠습니다. 곤란한 일은 그저 웃어넘기는 게 좋겠습니다. 끌려가는 인생이 되면 안 됩니다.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친구가 있다면 서운한 게 없는지 알아보고 섭섭하지 않게 만들어야겠습니다. 오늘은 생각하지 않은 일이 잘 풀려나가는 그런 날입니다. 나를 도와주었던 친구가 있다면 반드시 꼭 보답해주고 좋은 하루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조건이 맞으면 머뭇거리지 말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으시겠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보다는 내 개성대로 행동하는 것이 길한 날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결국 본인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고 보겠죠. 평범함 속에 행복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호의를 베풀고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이 정말 좋은 겁니다. 오늘은 적당한 조건이 맞으면 결정을 내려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본인 생각이 중요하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 잘 풀어나가시면 무난한 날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뜻이 너무 높은 곳에 있으니 몸도 마음도 피곤해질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보완할 점을 찾는데 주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면 이루는 것이 별것 없는 그런 날입니다. 적당하게 만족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기복이 좀 심한 날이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당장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때를 기다리셔야 합니다. 오늘은 자신의 일에 미비한 점을 중점으로 두고 보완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기분이 이랬다 저랬다 함으로 잘 다스리시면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월 팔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연휴가 끝나고 즐거운 일요일이 벌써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는 아마도 집에서 많이들 쉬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날 보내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